활동하다가 이제 단독 콘서트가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.
어, 그치.
그래서 이제 뭐 저, 저희가 제가 그 뮤직뱅크 그 리허설 때문에 네 시 반인가 샵을 가야 됐었는데 제가 잠든, 잠들려고 이렇게 핸드폰 다, 다 끄고 이렇게 누운 게 한 시인가였어요.
음, 음, 그치, 그치.
그럼 자야 되잖아요. 두 시간 동안 단독 콘서트 상상을 하다가 한 시간밖에 못 잤어요, 저.
한 상상을, 아, 그때 이제 무슨 공연을 할 건지, 무슨 호- 솔로 곡은 뭐 할 건지 <laughs> 쓰고, 어, 어, 그런 고민을 하셨구나.
네. 어, 이 노래를 할까 저 노래를 할까, 댄서를 몇 명을 쓰고 내가 와이어를 탈까 말까 막 이거를 저 두, 진짜 그거를 두 시간 동안 진짜 콘서트를 하다가 한 시간 자고 뮤직뱅크 갔어요.
어, 음, 어.
아, 한 번 연 거네요, 콘서트를.
네.
네, 콘서트,
한 번 했네.
한번 열었어요,
한 번
그러니까
상상으로.
했어, 얘는.
어.
스케줄을 하고 뮤직뱅크로 온 거네요?
아, 힘들었겠다.
저 단독 콘서트 혼자 하고 왔어요.
어, 어, 너무 힘들었겠다.
어머, 진짜 단독 진짜 단독이네.
어,
근데 그래도 체리블렛 단독 콘서트에서 다, 아, 단독, 아, 체리블렛 단독 콘서트. 그래서 우리도 우리,
어,
다 했어? 누가 누굴 뭐 할지?
우리, 우리 이미 노래가 더 몇 개 나왔어요, 지금.
아, 진짜 아,
아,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콘서트를 한 번 했네.
바뀌면 되겠네. 이미 우리 내가 팬송 다 나왔고 다 같이 마지막에 울면서 노래 부르는 코너까지.
어, 어, 어.
이게 우리의 <laughs> 상상의 나래가.
역시. 상상이 이루어지기를 지금 바라, 바란대요.
음.